여기 두 개는 내가 책에 나와 있는 풀이하고 다른 방법으로 풀어볼게. 봐라. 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있는데 여기 절대값 x 마이너스 1이 있잖아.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려면 플러스 1이 필요하지. 근데 얘를 살펴보면 얘가 뭐냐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야. 여기 절대값 x 마이너스 1이 있어서 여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나오게 얘를 만들어 본 거야. 그러면 상수항이 여기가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4가 있어야겠지. 그리고 얘를 넘길 거야, 이쪽으로. 이 다음에 넘기자. 이렇게. 얘가 뭐냐? x-1의 제곱인데 절대값 x-1의 제곱 이렇게 써도 괜찮아. x-1의 제곱과 절대값 x-1의 제곱은 같아. 자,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3 절대값 x-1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다. 이제 절대값 x-1을 치환을 할 거야. 치환을 안 하고 풀 수 있으면 안 하고 풀어도 돼. 자, 절대값 x-1을 a라 하자. 그러면 얘가 a의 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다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인수분해가 a 마이너스 4, a 플러스 1이 되지. 얘는 항상 양수잖아. A가 절대값 x-1이니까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겠지, a가. 거기에 1까지 더하니까 얘는 항상 양수지. 그러니까 얘가 양수니까 얘가 양수여야 돼. 얘가. 그러니까 a는 4보다 크다. 원래 a를 풀면 a가 4보다 크다 또는 a는 마이너스 1보다 작다인데 a가 절대값 x-1인데 어떻게 마이너스 1보다 작겠니? 이런 거는 안 해도 되겠지. 항상 성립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것만 하면 해보면 되는 거야. 자, x 절대값 x-1 2 4보다 크다. 이것만 풀면 되는 거야. 절대값이 4보다 크다니까 x-1이 4보다 크다 또는 x-1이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이렇게 되고, 여기서 x가 5보다 크다 또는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건 거지. 이게 1번. 우리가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풀어야 바람직하냐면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서 절대값 풀어서 해구하고, x가 1보다 작다 해서 식 풀어서 해구하고, 그래서 합치는 거야. 이렇게 풀잖아. 근데 이렇게도 한번 풀 수 있다.
2번. 2번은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이 8보다 작다. 우리 절대값이 8보다 작으면 요 값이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이 마이너스 8보다 크고 8보다 작다 이렇게 되잖아. 근데 내가 이번에는 얘를 함수로 그려볼 거야. 함수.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을 그려볼 거야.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쓸 수 있니? 플러스 9, 마이너스 9, 마이너스 8이니까 마이너스 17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y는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17 이렇게 되겠잖아. 자, 꼭지점이 3, 마이너스 17이지. 자, 봐라. 이렇게 된다. 1, 2, 3, 3, 마이너스 17 이렇게. 여기가 꼭지점. 그 다음 y절편이 마이너스 8. 여기가 마이너스 8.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그럼 문제에서 뭘 구해야 되냐? 마이너스 8보다 커야 돼. 여기가 마이너스 8보다 커야 되고 y값이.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8보다는 작아야 돼. y는 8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이 점의 x좌표, 이 점의 x좌표, 이 점의 x좌표, 이 점의 x좌표만 구하면 되는 거야. 자, 이 점의 x좌표는 0이라고 구해졌네. 이 점의 x좌표는 뭐야? 지금 대칭축이 x는 3이잖아. 3의 대칭이어야 되니까 3에서 몇 칸 갔어? 3칸 갔지? 그럼 이쪽도 3에서 3칸 가면 돼. 여기가 6이야. 여기 0하고 6은 어떻게 나타내냐? 봐봐. 얘가 마이너스 8일 때, 얘가 마이너스 8일 때 x값 구해야 되니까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되냐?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마이너스 8 없애면 x, x 마이너스 6은 0 해서 x는 0하고 또는 x는 6 이렇게 나오는 거야. x좌표 0하고 6이. 0은 이 점의 x좌표, 6은 이 점의 x좌표. 그 다음에 이 점의 x좌표는 어떻게 나오냐? 여기에서 자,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8은 8 이렇게 돼서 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16은 0 이렇게 2, 8, 16. 여기가 마이너스. 그러면 x 마이너스 8, x 플러스 2가 0이니까 x는 마이너스 2하고 8하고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여기가 마이너스 2인 거야. 여기가 8인 거야. 그러면 뭐야? 마이너스 8보다 크고 8보다 작으려면 이 값이 y잖아. Y 값이 마이너스 8보다 크고 8보다 작으려면 이 x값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에 있으려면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아야겠지.
이쪽에서는 여기에 있으려면 그래프가 x가 6보다 크고 x가 8보다 작아야겠지. 이게 해인 거야. 이 방정식의 해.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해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0보다 작다. 또는 6보다 크고 8보다 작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야.